AI 혁명이 지금 한창이잖아요. 근데 이 화려한 기술 뒤에서 클라우드 인프라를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. 바로 오늘 우리가 알아볼 AI 시대의 진짜 숨은 강자, 아리스타 네트웍스입니다.
자, AI가 세상을 바꾼다고 하니까 다들 뭐 새로운 AI 모델이나 서비스에만 주목하잖아요. 근데요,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진짜 돈을 버는 회사는 과연 어딜까요? 오늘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.
이 질문에 대한 힌트가 바로 곡괭이와 삽이라는 전략에 있어요. 옛날에 골드러시 때 금을 캐러 간 사람들보다 그 사람들한테 곡괭이랑 삽을 판 사람들이 훨씬 안정적으로 또 더 큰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? AI 시대도 똑같습니다.
그럼 AI 시대의 곡괭이와 삽은 대체 뭘까요? 네, 바로 오늘 우리가 깊게 파헤쳐 볼 기업 아리스타 네트웍스가 그 주인공입니다.
아리스타 뭐 하는 회사냐면요. 캘리포니아에 있는데 거대한 데이터 센터에 교통경찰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AI 연산을 하려면 서버끼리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하잖아요. 그 데이터가 막힘없이 쌩쌩 달릴 수 있게 초고속 도로를 깔아주는 이더넷 스위치라는 걸 만드는 회사고요. 이 모든 교통 흐름을 아주 똑똑하게 관리하는 운영체제, 바로 EOS. 이게 아리스타 기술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.
그럼 이 대단한 기술을 믿고 쓰는 고객들은 누굴까요? 바로 마이크로소프트랑 메타입니다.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? 이 두 거대 기업이 AI 인프라의 핵심으로 아리스타를 선택했다는 거, 이건 뭐 기술력은 그냥 입증된 거나 다름없습니다.
근데 이야기가 이 두 회사에서 끝나지가 않아요. 진짜 놀라운 건 2025년 딱 한 해 동안에만 새로운 고객사가 무려 1,000곳이 넘게 늘었다는 겁니다. 이건 뭐 시장을 거의 빨아들이고 있다고 봐야죠.
좋다, 좋다. 말로만 하는 건 의미 없죠? 지금부터는 아리스타의 이 엄청난 성과를 증명하는 숫자들을 직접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27.5%. 이게 뭐냐면요. 2025년 3분기에 작년 같은 기간보다 매출이 이만큼 늘었다는 거예요. 요즘 같은 때에 두 자릿수 성장도 대단한데 거의 30% 가까이 성장했다? 이건 정말 이례적인 기록입니다.
그냥 성장만 하는 게 아니에요. 더 대단한 건 얼마나 남기면서 파냐, 바로 수익성인데요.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아리스타의 총이익률은 무려 64%입니다. 업계 평균이 50%도 안 됐는데 이걸 압도해버리죠. 그냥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아주 잘 벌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.
자, 3분기 실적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? 매출은 23억 달러, 우리 돈으로 하면 얼마죠? 어마어마하죠. 순이익은 8억 5천만 달러, 주당 순이익까지 20% 넘게 성장했어요. 진짜 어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완벽한 성적표입니다.
아리스타의 자신감은 미래 전망에서 더 확실하게 드러납니다. 원래 올해 성장률을 17% 정도로 봤는데 이걸 25%로 확 올려잡았어요. 그 자신감의 근거가 뭐냐? 바로 AI입니다. AI 관련해서만 매출이 15억 달러를 넘을 거라고 하니까 아리스타가 AI 혁명의 가장 큰 수혜주 중 하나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는 거죠.
자, 그럼 이 엄청난 성과가 과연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을까요? 아리스타가 그리고 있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전망해 보겠습니다.
아리스타의 성장 엔진은 아주 명확해요. AI 모델을 훈련시키려면 데이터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하잖아요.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백엔드 인프라가 필수적이라는 거죠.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기업들이 바로 여기에 돈을 쏟아붓고 있고요. 아리스타는 그 폭발적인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시장 전문가들도 아리스타의 미래를 아주 밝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주가에서도 앞으로 13%에서 많게는 20%까지 더 오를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네요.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장기적인 그림이 더 선명해져요. 지금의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몇 년 동안 매년 평균 20% 가까이 성장해서 2028년에는 매출이 136억 달러에 이를 거라는 전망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반짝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.
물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니겠죠. 모든 투자에는 당연히 위험이 따릅니다. 아리스타 앞에는 어떤 도전 과제들이 있을지 이것도 균형 있게 한번 짚어봐야 합니다. 일단 시장 전체가 흔들리거나 금리가 바뀌는 건 언제나 변수고요. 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큰 고객들이 갑자기 투자를 늦춘다거나 엔비디아 같은 무시무시한 경쟁자가 더 좋은 신제품을 내놓는다면 아리스타에게도 당연히 도전이 될 수 있겠죠.
자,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. 몇 가지 잠재적인 위험 요소는 분명히 있지만 아리스타 네트웍스는 AI와 클라우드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서 성장성과 수익성이라는 두 개의 강력한 엔진을 모두 갖춘 회사다. 그래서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아주 높다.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
우리가 AI가 만드는 미래를 이야기할 때 자꾸만 화려한 인공지능 그 자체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연결망, 이 네트워크야말로 이 시대의 진짜 금맥이 아닐까요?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